주식메이트 주소장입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파워넷이 되겠습니다. 파워넷이 오늘 급등의 흐름을 보여줬어요. 오늘 고가가 27%고 현재는 20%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파워넷이 급등하게 된 가장 큰 배경은 테슬라의 발표 때문입니다. 테슬라에서 이제 LFP 계열로 LFP 배터리를 채택한다라는 내용을 발표했죠. 기존에 이제 양극재 주도했던 NCA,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또는 NCM, 니켈 코발트 망간 쪽에서 이제 LFP 배터리로 교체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온 겁니다. 테슬라가 LFP로 선택을 한 것은 이제 주행거리에 대해서는 좀 손해를 보더라도 가격 면에서, 생산 단가 면에서 좀 유리한 계열을 채택하겠다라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LFP 배터리는 니켈 코발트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저렴하면서 안정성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LFP 배터리는 NCA 방식에 비해서 에너지 밀집도가 낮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에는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파워넷은 중국 CEL사의 원통형 리튬 인산철 배터리 모델에 대해서 리튬 인산철 배터리의 국제 규격 인증을 취득했다라고 알려져 있죠. 실질적으로 LFP 계열의 배터리를 공급하는 회사들은 대부분 중국에 있습니다. 중국. 근데 파워넷은 이제 중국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공급하는 중국 회사의 배터리 팩과 관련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전력 변환 장치인 switching mode power supply 제조를 하고 있고, 또 배터리 팩은 이제 신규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정확한 현 주소를 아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파워넷은 L&F와는 반대 양상이죠. 조금 전에 L&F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는데요. L&F는 NCA, NCM 이렇게 니켈 코발트, 망간 쪽에 양극재를 생산하는 회사인데, 테슬라가 앞으로 NCA 대신에 LF 배터리 사용 계획을 밝히면서 리튬 인산철 관련 종목이 오르는 것입니다. 파워넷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 국제 규격 인증을 취득했죠. 자, 한계는 무엇입니까? Switching mode power supply 그리고 배터리 팩 관련주는 한계가 있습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 소재는 대부분 중국 업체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파워넷은 리튬 인산철 배터리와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생산을 한다거나 재무구조가 좋아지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파워넷은 주로 이제 SMPS 관련해서 재무 안정성을 갖고 있어요. 그 재무 안정성에 기반한 적정 수가 산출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고, 그리고 기술적으로 보면 일봉상에서 매물대 저항에 부딪힌 흔적이 있습니다.
제가 일목균형표 구름층 상단 왼편에 있는 이 구름층 상단을 항상 유심히 보자고 말씀드리죠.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자리들이 뾰족 저항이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바로 그 저항에서 이제 부딪히는 흔적이 나오는 것이죠. 이런 흔적이 나온다 그러면 저항으로 인식을 해야 되죠. 물론 월봉으로 보게 되면 더 갈 자리가 남아있긴 합니다. 월봉으로 보시면 좀 남아있어요. 주봉에서도 이제 주봉 저항을 뚫었습니다. 주봉 저항을 뚫고 좀 나온 상황이에요. 나온 상황이고 월봉에서는 분명히 조금 더 갈 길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치 이제 27% 가니까 상한가 갈 것을 기대하고 상한가에 불과 3% 못 미친 27% 상승 기록. 이렇게 되면 상한가를 기대하고 이제 내일 갭상승 상한가 기록하면 내일 갭상승 때 매도하려고 하는 상따 전략 매수하다가 매수하고 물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상한가를 기대하고 이제 내일 갭상승 때 매도하려고 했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지 못하면은 좀 주가가 밀릴 수가 있죠. 오늘 27% 상승한 상황에서는 마치 상한가를 기록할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물론 아직 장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앞으로 2시간 내로 더 거래량을 일으키면서 상한가를 갈 수도 있겠는데, 이 거래량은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무려 2280억이 나왔으니까요. 2280억이 나온 흐름이기 때문에 굉장한 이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겠으나, 이 거래량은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크게 터져야 됩니다. 크게 터져야 되니까, 자, 이제 혹시라도 물렸다 그러면 또 적정 주가를 산출하면서 대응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적정 주가를. 현재 시가총액이 1,050억대고 매출액은 1,400억, 영업이익은 60억에서 80억 정도 나옵니다. 연간 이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60억, 70억. 올해는 80억대의 영업이익이 전망이 됩니다. 올해는 80억대의 영업이익이 전망돼요. 바로 그런 부분, 물렸더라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물렸더라도 회복 기대감은 있다. 왜냐하면 아직 적정 주가에 적정 시총에 이르지 못했어요. 적정 주가를 생각하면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혹시라도 대응을 못 하셨다는 분들, 오늘 고점에 물렸다는 분들, 적정 시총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적정 주가를 찾아갈 때까지 홀딩하는 전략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럼 적정 주가가 얼마냐 이거죠. 그럼 적정 주가가 얼마냐?
자, 적정 주가가 얼마냐 궁금하신 분 파워넷 문자 주세요. 적정 주가, 적정 시총까지는 홀딩하는 전략으로 해서 파워넷에서 수익내는 전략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워넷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